재수해야겠다.
너 어떻게 할지는 결정했니?
안녕하세요, 유생이 여러분. 혹시 재수를 고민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재수는 결심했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이신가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빽가의 부탁으로 찾아온 대학생 A.
대학생 B입니다.
저는 독재를 다녔었고 B님은 재종반을 다니셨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어떤 식으로 재수하면 좋을지 결정해드리겠습니다.
재수 유형은 세 가지가 있죠. 기숙, 재종, 독재. 그 중에서도 기숙은 가장 비싼 걸로 유명하죠.
맞아요. 유명한 기숙 학원들을 알아보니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거의 대학교 한 학기 등록금이네요.
이렇게 비싼 비용이 기숙의 가장 큰 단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숙학원에 가는 이유는 버티기만 하면 못해도 반은 간다는 거 아닐까요?
그쵸. 하루 스물네 시간을 학원에서 생활하는 거니까 공부 습관 하나는 제대로 잡힐 것 같은데요. 주말에도 계속 관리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 학원 내의 생활 패턴을 그대로 따르면 되는 거라 공부 습관이 안 잡혀있는 노베이스 친구들, 이십사 시간 생활 관리가 필요한 친구들이 기숙학원에 적합할 것 같아요.
그치만 인간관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친구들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른 사람과 함께 생활하는 거다 보니까 예민해질 수 있잖아요.
또 고립되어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갇혀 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B님이 다니신 재수종합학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재종반은 유명한 학원을 기준으로 한 달에 이백만 원대고 고등학교처럼 네 시까지 수업한 후에 자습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밤마다 담임 선생님이 있고 매달 모의고사도 보고 전 약간 고등학교 사 학년 느낌이었어요.
제가 재종반을 안 갔던 이유가 고등학교처럼 모든 과목의 수업을 강제적으로 들어야 된다는 점이었는데 B님은 그게 잘 맞으셨나 봐요?
네, 저는 과목 간 성적이 비슷해서 균형 잡힌 공부를 해야 했어요. 그래서 모든 과목의 수업을 골고루 들을 수 있는 재종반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또 성적이 낮긴 했지만 어디가 얼마만큼 부족한지 콕 집어 알기도 어려워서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재종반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재종반 하면 또 친목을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혹시 같은 반 친구들은 방해 안 되셨어요?
저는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공부하기 싫어도 애들이 다 공부하니까 공부하게 되는 그런? 아마 다들 노는 분위기였다면 저도 놀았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른 애들의 성적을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럼 재종반은 어떤 친구들에게 추천하나요?
저처럼 과목 간 성적이 비슷한 친구들이나 공부에 강제성이 필요한 친구들, 또 경쟁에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럼 독학재수학원은 어땠나요?
독재는 관리형 독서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달에 육십만 원대로 저렴한 비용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업은 따로 없고 풀 자습이지만 출결이나 학습을 관리해주는 게 좋았어요.
오, 수업은 인강 들으면 되고 계획만 잘 짜면 어, 재종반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겠는데요?
맞아요. 근데 그 계획을 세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재종반 커리큘럼을 많이 참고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과목에 비해 수학 성적이 많이 낮아서 수학 공부 비중을 크게 늘리는 식으로 변형했던 것 같아요.
아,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게 독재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 시간을 노는 시간으로만 쓰지 않는다면 독재가 최고예요. 근데 한없이 게을러질 수 있다는 게 문제예요. 일 년 내내 혼자만의 싸움이기 때문에 많이 외롭고 힘들기도 합니다. 또 자기 공부를 봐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답답함도 분명 있어요.
그럴 땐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일단 독재 학원에 있는 질문이나 상담 제도를 이용하기도 했고, 저는 매일 일기를 쓰면서 저 자신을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했어요. 독재는 정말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 어느 정도 베이스가 갖춰져 있는 일, 이 등급 친구들에게 적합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재수를 해본 입장으로서 재수를 앞둔 친구들에게 한마디 남겨볼까요? 아, 옛날 생각도 나고 뭔가 울컥하네요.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그렇지만 혹시 독서실이나 집에서 재수를 하려는 친구들이 있다면 차라리 도서관 재수를 추천할게요.
오, 뭐가 다른가요?
최대한 풀어지는 걸 막기 위한 대비책이랄까? 아무래도 다른 사람 눈도 신경 쓰일 테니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주는 거죠.
맞아요. 재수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스스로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성공합니다. 지금의 마음가짐을 끝까지 밀고 가셔야 돼요.
아, 그리고 만약 학원에 가서 공부할 거라면 장학제도로 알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장학금을 받고 학원에 다녔었는데요. 학원마다 교습비를 지원해주는 장학제도가 있으니 자기 점수에 해당된다면 금전적인 부담을 좀 덜 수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저희와 함께 재수 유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들 결정하셨나요?
유형별 장단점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재수를 결심한 모든 친구들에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